강영환 씨는 의약품 절제를 권하는 약사다. 처방전이 필요 없는 의약품의 경우 고객이 원해도 많은 양을 팔지 않는다.
그 자체가 이제 화학물질인데 우리 몸에서 결국은 계속해서 이렇게 대량 복용이라든지 아니면 장기 복용을 하게 되면 우리 몸에서 어떤 교란이 이제 일어날 가능성이 다분히 있는 거죠.
강영환 씨는 세포와 환경 호르몬에 대한 책을 썼다. 이렇게 관심이 많아진 이유는 젊은 시절 식품 제조 회사를 운영할 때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 때문이었다.
안녕하세요. 맨정신 약사 강영한입니다. 오늘은 맨정신 TV 첫 순서로 맨정신 약국을 소개할까 합니다.
정말 맨정신 약국이 있었나요?
예, 맨정신 약국은 실제로 존재했습니다. 경남 사천 IC 앞 고속도로 옆에 있었습니다. 고속도로 옆이다 보니까 사람들은 오기는 엄청 힘들었고 차는 많이 지나다녔죠. 그래서 사람들이 사진을 찍어서 맨정신 약국 사진을 인터넷에 많이 올렸습니다. 그 밑에 댓글로 정말 제정신이냐, 뭐 훌륭하다, 뭐 여의도로 보내야 된다라는 뭐 글귀도 많이 있었죠. 그런데 사람들이 오기가 힘들었기 때문에 약사인 저도 참 가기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폐업을 한 뒤로 아직도 인터넷상에서는 맨정신 약국 사진이 떠돌고 있습니다. 다시 보고 싶다. 요즘 세상에 꼭 필요한 약국이다. 이렇게 하면서 뭐 격려 아닌 격려, 성원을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죠. 그래서 그 격려와 성원을 뿌리치지 못해서 이렇게 약국이 아니라 TV로 맨정신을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
맨정신이란 무슨 뜻인가요?
예, 맨정신, 맨정신이죠. 첫 번째는 사람과 정신, 두 번째는 사람의 정신, 세 번째는 남자 정신을 가리킵니다. 자, 첫 번째 사람과 정신은 정말 오염되지 않는 맑은 몸과 마음이라는 뜻이고, 두 번째 사람의 정신은 휴먼 정신이죠. 그래서 휴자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정신, 다른 말로 하면 그 사람의 꿈을 가리킵니다. 세 번째의 남자 정신, 맨 정신, 말 그대로 남자 정신을 가리킵니다.
현재 약국에서 맨정신 약사의 경매는?
요즘 약국은 대부분 그 처방전을 받기 위해서 병원 옆에 모여 있습니다. 근데 맨정신 약사인 저는 약국은 근본적인 질병 예방과 치료를 위해서 병원 옆이 아니라 환자들의 올바른 식생활 습관을 케어해 주기 위해서 그 환자들의 식탁 위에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약사는 정말 화학물질인 약을 조제할 것이 아니라 오염이 안 된 깨끗한 식품으로 건강을 요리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맨정신 TV는 어떤 방송인가요?
네, 맨정신 TV는 첫 번째, 오염이 안 된 깨끗한 몸과 마음을 위한 의약품 오남용 방지 건강방송입니다. 두 번째로 청소년들의 꿈을 위한 드림빌딩 방송. 세 번째로는 올바른 식생활 습관을 위한 남자들의 요리 방송입니다. 앞으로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